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내 포도원이 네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이스라엘 아니고 이스르엘. 네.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벌써 한 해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옆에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며칠 동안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내 주변에 따뜻하고 정의로운 사람들이 가까이 곁에 있다는 게, 그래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요즘 며칠 동안 계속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따뜻하고 정의로운 사람들이 내 주변에 이렇게 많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성도는 따뜻한 삶, 정의로운 삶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는 존재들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그런 사람들이 서로 곁에서 함께 예배한 한 해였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옆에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사하시죠. 한 해 동안 제 옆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따뜻하고 정의로운 사람이 곁에 있다는 생각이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세상은 참 차갑고 불의한 사람들도 많이 있구나 이런 거를 느끼는 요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매우 불의했던 왕 한 분을 소개하려고 그럽니다. 시편 49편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아무리 중요한 위치에 있어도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 존귀함에 걸맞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런 사람은 병들어 죽어가는 짐승 같을 뿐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바로 이런 사람 아합이라고 하는 왕을 소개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가장 찌질한 왕입니다. 그가 자신이 가진 힘으로 존귀한 왕의 자리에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존귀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가진 힘으로 백성 나봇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땅을 강제로 빼앗는 이야기. 이야기의 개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개요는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권력을 이용한 불법 부동산 취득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부동산 불법 취득을 위해서 국가 권력을 동원한 이야기죠. 본래 성경에서는 땅 투기를 근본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 기간 동안 맡아서 그것을 관리할 뿐이에요. 그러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 성경에서는 몇 년이라고 하냐? 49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49년 동안 맡아서 관리하다가 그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하나님께 소유권을 옮겨드리는, 소유권을 초기화하는 제도가 희년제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희년제도라고 하는 건 땅의 소유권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땅은 소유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인 거죠. 그러니까 맡겨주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잘 관리하다가 다시 돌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합, 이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면서 어떻게 하느냐? 이 하나님의 법, 땅을 소유할 수 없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나봇에게 맡겨주신 그 땅을 빼앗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냥 빼앗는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죽여서 빼앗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땅을 너무 갖고 싶어서 나봇을 죽여서 빼앗는 이야기. 본래 아합은요, 이 나봇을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어요. 그런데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이른 거냐? 그 부인 이세벨 때문입니다. 이 이름이 이세벨인데 요게 이제 액센트를 어디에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약간 욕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앞에 이게 첫 음절에 하면 이세벨 이렇게 되는데 둘째에다가 강세를 좀 이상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름도 참 독특한 여자입니다. 하여간 이 여자 때문에 이 지경까지 이르. 본래 아합은 처음에는 그냥 물러납니다. 그런데 왜냐? 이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러나는데 이세벨이 옆에서 부추기니까 거기에 놀아난 겁니다. 진짜 찌질합니다. 이게 성경에서는 이 아합을 많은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 단어 자체를 악하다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찌질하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냥 실은 굉장히 악합니다. 물론 그게 악이야. 찌질한 게 악인데 아주 찌질합니다. 삶도 찌질한데 죽음도 찌질하게 죽습니다. 왕답지 못하게. 어디 화살 맞고 이러고 막 도망가다가 어디 가서 정말 찌질하게 죽어요. 진짜. 그러니까 비참합니다. 그 죽음 자체가 아주 비참해. 여기 관련된 얘기를 다 해드리고 싶은데 또 언제 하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아주 간단히만 어떻게 중요하면 이 사람이 그 여리고 성, 안 되겠다. 너무 길어. 찌질하게 죽습니다. 아주 찌질해. 아주 찌질하게 죽고 그 하나님이 예언하신 대로 개들이 그 피를 막 핥고 이러면서 아주 아주 못하게. 아까 읽었던 시편 49편 20절의 말씀에 꼭 들어맞는 인물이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이다. 딱 거기에 어울리는 인물이다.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세 사람이 있는데요. 이 세 사람의 공조범죄입니다. 자, 세 등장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의 개요를 조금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일 중요한 등장인물, 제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찌질한 아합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유한 포도원이 너무 마음에 든 겁니다. 이 사람이 부동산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저게 너무 좋은 거야. 그런데 성경은 계속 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동네 사람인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어느 동네라고요? 여러분들이 잘못 읽었다고 제가 지적했죠. 이스르엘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이스르엘은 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비옥한 땅이에요. 샘이 솟는 이 땅이에요. 다른 데는 비가 안 와서 메마른 땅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기에만 곡식을 거둘 수 있는데 이스르엘 지역은요, 밑에서 샘이 터지는 지역이어가지고 사시사철 거기에는요 2모작 3모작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포도원이 있는데 포도원에 얼마나 그 알맹이들이 실하고 탐스러웠겠습니까? 그걸 보고는 탐이 났던 거죠. 2절 아합이 그 나봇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이, 이거 좀 나 줘. 더 좋은 포도원으로 내가 바꿔줄게. 네가 원하면 프리미엄도 줄 수 있어. 그랬더니 3절 나봇이 이렇게 말합니다. 안 돼요. 땅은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법이 금하는 거잖아요. 그냥 이 말을 듣고 실은 아합은 그냥 그래? <laughs> 돌아갑니다. 찌질해. 그럴 거면 말 꺼내지도 말지. 4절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여기까지도 괜찮은데 그 뒤가 문제예요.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했다. 침대에다가 머리 쳐박고 울면서 밥도 안 먹는 겁니다. 너무 찌질해. 야, 그거를 본 두 번째 등장인물, 사악한 이세벨. 5절. 왜 그래, 여보? 여보 왜 그래? 왜 밥도 안 먹는 거야? 6절. 나봇이라는 사람이 내가 땅도 땅이고 대토 주고 돈도 더 주겠다고 했는데 그 자식 말이 많네. 왜 그래? 7절. 걱정 마. 당신 왕이잖아. 왕? 그러고 있지 말고 일어나서 밥 먹어. 내가 갖게 해줄게. 걱정 마. 그리고는 이 사악한 이세벨이 나봇을 죽여서 빼앗을 계획을 진행시킵니다. 어떻게 진행시키느냐? 첫 번째, 공문서를 위조해서 불법 기소합니다.
<laughs> 왜 그러세요? 증거를 조작합니다. 뭐라고 하냐? 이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고 증거를 조작해서 공문서 위조로 기소를 해버려요. 그리고는 조폭을 매수하고 동원해서 나봇을 죽이려고 한 겁니다. 그리고는 이 공문서, 위조된 공문서를 어디에 내려보내느냐? 지자체장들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진짜 사악합니다. 이 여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페니키아 공주예요. 그러니까 페니키아 왕궁에서 오냐오냐 자랐던, 하필 이 이세벨, 이 이름도 벌써 약간 이상하다 그랬잖아. 이 세벨 이렇게 뒤에 이음절의 강세를 주면 약간 느낌이 쎄한 느낌이 오는 이름. 그런데 그 아빠 이름은 더 쎄해. 이름이 엣바알이야. 엣바알이래. 일단 바알 들어가니까 이상하잖아. 그런데 그 앞에 엣이 뭔지 알아요? 이게 엣이 with입니다. With. 이름이 with 바알이야. 바알과 함께야, 이름이. 어마어마하다 이거죠. 그리고 그 아빠의 이름을 성경이 고스란히 아예 고발을 합니다. 이 여자 이런 여자다 이거야. 다시 말하면 자기가 살던 동네에서 하던 대로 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세 번째, 동조하는 부역자들입니다. 공문서를 받아든 지자체장들, 그 사람들이 지체 없이 일을 처리합니다. 이상할 텐데 분명히 나봇 굳이 얘를 왜 굳이 이렇게 얘를 왜 기소해가지고 이것 가지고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를 묻지를 않아요. 그냥 시키니까 합니다. 솔직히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거 일단 이세벨 승질을 아니까 이거 괜히 안 했다가 손해볼 것 같고, 하고 나서 만약에 이게 문제가 생기면 그냥 시키는 거 했어요 라고 핸들 정도가 될 거니까 오케이, 이익 챙기기로 트는 거죠. 사실을 규명하고 질문을 던지기보다 이익 챙기기가 앞서는 겁니다. 시키는 대로 합니다. 조폭을 동원해서 나봇 앞에다가 세워놓고 그 앞에서 윽박지르면서 화를 냅니다. 그리고는 거기에서 거짓 진술을 하게 해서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죽게 합니다. 진짜 나쁜 사람들. 왜 이런 일을 했냐고 나중에 물으면 나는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고 변명할 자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정치하면 나라 망하는 거다, 이런 생각 듭니다. 제가 누가 생각나서 이렇게 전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이 성경에 매우 중요하게 기록된 이유는 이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 나라 정반대편에 있는 얘기가 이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이 빛을 잡아먹는 이야기, 악이 선을 죽이는 이야기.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들어야 할 메시지는 뭐냐? 미러링, 거울 치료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모습은 없었나? 저들은 왜 저런 실수를 하게 되었는가를 비춰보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는 절대로 이래서는 안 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인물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합은 왜 그랬을까? 그 찌질한 아합은 왜 그랬을까? 저는 이렇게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아합을 보면서 이 아합이 모르는 게 뭐였을까? 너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존귀한 존재라는 걸 절대로 잊지 말라는 겁니다. 이 아합의 가장 큰 실수는 뭐냐? 자신이 존귀한 존재라는 걸 잊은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포기한 겁니다. 모든 사람은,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각각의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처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 드러내야 할 존귀함이 있어요. 내 상황에서, 내 형편에서, 내 자리에서 내가 드러내야 할 나의 존귀함이라는 게 있어요. 모든 사람에겐 하나님이 존귀함을 심어주시고 그렇게 빚어주셨는데 그걸 잊은 겁니다. 이 사실 잊으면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포기합니다. 내가 존귀하다는 걸 잊으면 포기해요. 이처럼 어리석은 일도 없어요. 그리고 자신의 존귀함을 잊으면 반드시 잘못된 선택을 하고 결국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내 존재보다 훨씬 못한 것들에 휘둘리는 겁니다. 저는 아합이 사악하다고 생각하지는 잘 못하겠어요. 너무 찌질하다. 그런데 스스로 자신의 존귀함을 잊어서 자신의 존재보다 훨씬 못한 것들에 유혹당하고 쓰러지고 휘둘린 거야. 욕망에 휘둘리고 이세벨에게 휘둘려서 결국 자신을 망가뜨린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 사람을 평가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카톨릭에서는 지금 그 공동번역 성경을 쓰는데 왜 공동이냐면 개신교와 카톨릭이 함께 번역 작업을 한 성경이어서 공동번역인데요. 공동번역 성경이 참 맛있게 이걸 번역한 것 같아서요. 열왕기상 21장 25절 26절.
오늘 우리가 읽은 1절에서 10절 그 한참 뒤에 이 아합이 어떤 왕이었는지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아합처럼 아내 이세벨의 농간에 빠져서 목숨을 내던져가며 야훼의 눈에 거슬리는 일을 한 사람은 일찍이 없었다. 아합은 참으로 못할 짓을 하였다. 아합이 드러냈어야 할, 아합이 아합의 자리에서 드러냈어야 할 존귀함이 뭐냐? 국민을 상대로 탐심을 채우는 도구로 삼는 게 아니라 스스로 국민을 위한 머슴이 되어서 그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거죠. 이게 그가 드러냈어야 할 존귀함이죠. 자신의 존귀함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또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사악한 이세벨. 도대체 이 여자는 왜 저런 걸까? 그래서 그 사악한 이세벨을 보면서 미러링하여 들어야 할 메시지. 옛날 버릇대로 나대지 말아야 한다. 이세벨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 이스라엘에 이사를 왔는데도 불구하고 전에 살던 방식을 버리지 못한 겁니다. 어릴 적 페니키아에서 하던 대로 그냥 공주로 오냐오냐 자랐을 거잖아요. 공주로 오냐오냐 자라면서 자기 맘대로 자기 멋대로 살던 버릇을 버리지 못한 겁니다. 이세벨은 이스라엘로 이사 와서 어릴 적 그 버릇을 버리고 어른으로 성장했어야 마땅하다. 저는 어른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더 높은 뜻, 위대한 생각, 빛나는 정신을 만나면 그 앞에 놀라고 경탄하고 겸손히 배울 줄 아는 게 어른입니다. 이거 모르면 나이 들어도 아이예요. 이렇게. 자, 이 정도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얘가 나오려다 말고 나오려다 말고 이랬거든요. 적긴 적었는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맞아요. 나이가 들어도 성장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더 높은 생각, 더 바른 기준을 만나도 놀라지 않는 겁니다. 와, 그 정말 멋있다. 야, 그 생각 진짜 맞다. 이 자세가 있는 사람은요, 어려도 성장하고요, 어려도 어른 같아요. 이 마음이 없으면 항상 무엇에 끌려다니는 거냐? 지 욕심의 소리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 누구에게 놀랄 줄 모르면 내가 옳은 줄만 아니까, 그래도 되는 것으로 늘 생각하니까 이세벨처럼 구는 겁니다. 이렇게 배우고 놀라고 겸손히 귀 기울이고 살펴보고 관찰하죠. 이런 사람은요, 시야가 넓어지고 타자에 대한 이해가 깊어져요. 절대로 함부로 나대지 않습니다. 이세벨의 문제는 그렇지 못한 것, 옛날 버릇 못 버린 것. 여러분, 성도로 산다는 건 저는 복잡하고 신비하고 그렇게 표현하고 싶지 않아요. 정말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 성도로 산다는 건 옛날 버릇 버리고 새롭고 위대하고 아름다운 삶의 방식을 배우고 훈련하며 산다는 겁니다. 예전에 살던 버릇대로, 내 멋대로, 내 방식대로 살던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초청하고 계시는 그 아름답고 질서 있는 빛나는 삶의 방식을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훈련하는 겁니다. 그게 어른이에요. 이세벨의 문제는 거기에 있었다. 어른이 되지 못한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지자체장들 왜 저랬을까? 시키는 대로 하죠. 무엇이 옳은지 묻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무엇이 옳은지를 묻는 사람이 있고 무엇이 이득이 되는지를 묻는 사람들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요, 쉽게 섞일 수가 없어요. 무엇이 옳은지를 묻는 사람들이 무엇이 이득이 되는지를 쫓아서 사는 사람들을 설득할 방법이 없습니다. 말을 못 알아듣는데 그걸 무슨 수로 설득합니까? 무엇이 옳은지를 묻는 사람들은 위험해도 손해를 봐도 불의에 저항을 하는데, 무엇이 이득인지만 따지는 사람들은요, 손해볼 것 같으면 시키는 대로 불의와 타협합니다.
후자가 득세하면 나라 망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때가 실은 굉장히 따뜻하고 굉장히 즐겁고 <laughs> 굉장히 기뻐야 하는 시간인데 너무 복잡하고 화가 나는 시간들을 지내면서 성경에 참 비슷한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었고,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이들의 잘못이 3000년이 지난 지금도 하나 달라지지 않고 똑같이 반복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배우기를 원하신다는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은혜로운 설교를 하지 못한 게 마음의 부담은 되는데 우리가 배워가야 될 부분이 이건 아니겠나 이런 생각도 진지하게 해보게 되는 요즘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아합과 이세벨과 그리고 그 지자체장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비추어 살펴보기를, 그래서 똑같은 잘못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우리가 들어야 할 메시지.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존귀한 존재라는 걸 절대로 잊지 말자. 그러니 절대로 스스로 자신의 존귀함을 포기하지 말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어른으로 성장해 가는 우리가 되자. 무엇이 옳은지를 질문하면서 진리를 구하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겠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생각되는 오늘입니다. 잠깐 기도할까요?